Hi, welcome, welcome. 안녕하세요. 우리는 으라차차 방콕 부부입니다.
방콕 부부입니다.
태국 방콕에 사는 현지인이 추천해주는 이달의 세븐일레븐 먹거리는 바로 햄치즈 샌드위치입니다. 태국 여행 중에 정말 많이 만나게 되는 세븐일레븐 편의점. 이 샌드위치는 전자레인지에 데워주냐고요? 아니, 아니, 아니죠. 파니니를 만드는 기계에 넣고 위에서 아래로 눌러 한 번 더 구워줘서 정말 더 맛있어요. 우리 으라차차 방콕 부부가 좋아하는 햄치즈 샌드위치는 단돈 이십오 밧으로 즐길 수 있답니다. 샌드위치의 종류도 다양한데요. 내용물에 따라 가격은 보통 이십 밧에서 사십 밧까지입니다. 태국 여행 오시는 분들도 으라차차 방콕 부부가 추천하는 맛있는 샌드위치를 꼭 드셔보시길 바래요. 으라차차 방콕 부부에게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된답니다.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도 태국 방콕에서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드시길 바랄게요. 이달의 세븐일레븐 먹거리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안녕!